여러분, 우리 인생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누군가는 나아가고 발전하고 누군가는 뭐 제자리에 머무르기도 하고 안타깝게 또 다른 누군가는 뒤처지기도 합니다. 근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? 왜 누군가는 나아가고 누군가는 뒤처질까요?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. 근데 그 중에서도 핵심은 뭐냐면은 꾸준함에 덩어리가 쌓여서 이게 탑이 돼야 되는데 그 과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늘 조금 더 꾸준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할 건데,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매 순간 꾸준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다 다 지칩니다. 쉴 때는 쉬어야 되고 또 슬럼프가 올 때는 슬럼프가 오기도 합니다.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겁니다, 여러분. 근데 어떤 기간, 어떤 상황에는 우리는 꾸준해서 그 임계점을 넘겨서 어떤 덩어리를 만들어야 됩니다. 그 덩어리, 그 블럭을 갖고 탑을 쌓고 집을 져야 됩니다. 그게 차곡차곡 쌓여야 되는데 안 쌓이니까, 그 다음에 그게 임계점을 못 넘겨서 한 블록이 안 되고 한 덩어리가 안 되니까 이 똑같은 노력을 해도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비슷한 것 같은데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대표적으로 우리가 처음으로 인생에서 가능성이 조금 벌어지는 시기가 있습니다. 뭐 엄청 많이는 아니에요. 근데 조금입니다. 어떤 시기죠? 대학을 가는 겁니다. 명문대를 가면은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. 뭐 네트워크도 있고 거기서 배우는 경쟁도 있고 뭐 대기업 갈 확률도 높고 뭐 여러모로 명문대 가면 좋습니다, 여러분. 그걸 또 막 눈 가리고 아웅하고 막 부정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다 막 그렇게 하시면 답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. 왜? 일단은 명문대를 가려면은 누구나 공부를 해야 돼요. 누구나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 새로운 덩어리를 쌓아야 돼요. 새로운 블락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게 아무리 짧아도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돼야 돼요. 막 삼 개월만 공부하고 명문대 가는 경우 막 그런 경우는 저는 사실상 없는 것 같아요. 뭐, 뭐 우리 이십 년, 삼십 년 역사를 살아보면은 뭐 진짜 천재가 있어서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막 정말로 막판에 스파트를 쳐도 일 년은 죽어라고 공부해야 명문대 갈 수 있습니다. 확률이 높아집니다. 아니면 뭐 이 년, 삼 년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되죠. 그게 뭐예요, 여러분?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. 처음 덩어리가 됩니다. 그런데 거기 가서 어떻게 되죠? 그 일단은 여러분, 나는 이 정도의 경쟁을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블락을 만들어낸 겁니다. 근데 또 명문대에 들어가면 어떤 블락이 또 생기죠? 거기서 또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명문대만 들어간다고 여러분 뭐 보장된 건 없습니다. 거기, 거기서 여러분이 배우고 열심히 하셔야 돼요. 반면에 또 상대적으로 좀 덜 명문대에 갔는데 거기서 열심히 하면 어떻죠? 그 다음 블락, 대학에서 쌓아야 될 블락이 생기는 겁니다. 그걸 더 크게 쌓고 막 상대적으로 조금 뭐라 그럴까, 명성이 떨어지는 대학교에 갔는데 거기서 일 등하고 뭐 장학금도 받고 더 열심히 해서 더 큰 블락을 쌓으면은 내가 고등학교 때 쌓은 블락이 조금 작았어도 거기서 만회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대학교 안 가도 똑같아요. 대학교 안 갔을 때 어떻게 해요? 대학교 안 가서 사회에 일찍 뛰어들어서 열심히 일하고 심지어 거기서 뭐 종잣돈을 빨리 모아서 사업을 빨리 해서 성공을 하면은 더 큰 블락을 쌓을 수도 있죠.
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뭐냐면은 우리가 이 블락을 얼마나 쌓냐입니다. 꾸준함이라는 재료로 이 덩어리 블락을 만들어서 그걸 얼마나 쌓았냐입니다. 예를 들면은 제가 과거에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삼십 일만 꾸준히 해보라고. 그때 제가 예로 든 게 스쿼트입니다. 그때 그 영상에 댓글 정말 많이 달렸어요. 스쿼트 하겠다고. 얼마나 하셨나요? 저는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일단은 뭐 오만 명이 그 영상을 보셨으면은 오천 명이 불타오르셨을 거예요. 막 움찔움찔 하셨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실제로 하신 분은 뭐, 뭐 천 분? 뭐 이 정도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그거를 제가 삼십 일 동안 하라 그랬잖아요. 이거를 삼십 일 동안 완주한 분은 오백 분이 안 될 겁니다. 항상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. 따져보면은 뭐 이거는 제 추정이지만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왜 이런 걸 알 수 있냐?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인강, 인터넷 강의, 그 다음에 무료 강의들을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것들, 심지어 유료 강의도 우리가 결제해놓고 완주하는 경우가 뭐 사이트마다 다르지만 뭐 무쿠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. 뭐 삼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이미 이게 내가 유료로 결제하고 내가 진짜 해내, 해야 되는데도 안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어, 여러분 스쿼트 간단한 거 해보세요. 이거 해도 막 도움이 되는 건 알아도 막상 안 하셨을 거예요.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 우리가 블락을 쌓는다는 개념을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 이제 이 영상을 보고 또 으쌰으쌰 하는 분 나오겠죠? 여러분이 매일 스쿼트 하나만 하는 거예요. 하나. 앉았다 일어났다 그냥 한 번 삼십 일 하는 거예요. 얼마나 성공할까요? 이것도 백 퍼센트는 성공 못합니다. 그만큼 꾸준한 게 어려운 거예요. 근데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는 하라면 합니다. 이 정도는. 왜? 왜 하죠? 안 힘드니까. 안 힘드니까. 근데 어떻죠? 두 개 하면은 하시는 이제 두 개, 다섯 개 정도까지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. 근데 오십 개 정도 하면은 저는 힘들거든요. 오십 개 정도 하면은 어떻죠? 이거 삼십 일 하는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질 겁니다. 왜? 여기서는 두 가지 임계점이 나옵니다. 어떤 임계점이죠? 강도의 임계점과 강도의 임계점과 이 기간의 임계점. 이거 두 개가 잘 버무려졌을 때 여러분 하나의 블락이 완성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임계점이라는 개념이 제가 너무 자주 얘기하는데 그걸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럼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과거에도 약속했어요. 임계점은 너무 중요하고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요렇게 저렇게 계속 설명드릴 거다. 그럼 여러분이 임계점이라는 거를 쉽게 알려면은 뭘 하시면 되시냐면은 그거예요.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를 해보는 거예요. 한 번 하면 힘든가요? 아니에요. 두 번 하면 힘든가요? 아니에요. 세 번 하면 힘든가요? 조금 뻐근해요. 뭐 다 열, 아, 뭐 세 번도 안 힘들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스무 번 하면 어때요? 조금 뻐근해요. 사십 번 하면 어떻죠? 못 하시는 분들도 나오기 시작해요. 거기서부터 각자의 임계점이 걸리는 겁니다. 각자의 임계점, 뭐 어디를 임계점으로 두냐에 따라 뭐 뻐근함을 임계점의 기준으로 둘 수도 있고 불가능을 임계점의 기준으로 둘 수도 있고, 그거는 여러분이 정의하기 나름인데, 아무튼 그런 식으로 뭔가 상태가 완전히 변하는 상황이에요. 똑같이 앉았다 일어났을 때 아까는 됐는데 지금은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 차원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X축도 있고 Y축도 있고. 그래서 우리가 면을 만드는 거예요. 강도도 있고 기간도 있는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한 번씩만 삼십 일 하라 그러면 웬만하면 다 하신다니까요. 이게 의무면은. 근데 이게 의무여도 오십 번을 해야 되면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이런 거를 작은 블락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. 요게 이제 삼십 일이 두 번 정도 쌓이면은 이제 육십육 일에 가까워지죠. 그러면 이제 통계상, 통계상 어떻죠? 여러분이 이제 습관이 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마련이 된 거죠. 저는 여러분들한테 스쿼트 꾸준히 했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러면 삼십 일 다음에 또 삼십 일 했을까요? 못했습니다. 왜? 한 번은 여행을 가서 까먹어서 못했고 한 번은 몸이 아파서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상황도 이겨내야 여러분 블락이 쌓이는 겁니다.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이거를 블락을 얼마나 쌓냐예요. 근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블락을 쌓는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진 않습니다. 이게 팩트입니다. 그래서 인생이 만만하지 않고 쉽지 않은 거예요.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죠? 반대로 이 블락을 다 쌓아왔습니다. 근데 여러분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. 성공만 너무 궁극적 단계만 볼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스쿼트 하면 어떻죠? 건강 좋아지잖아요. 그렇죠? 거기서 이미 얻은 겁니다. 이미 내 과정에서 나한테 중요한 거를 선물한 겁니다. 또 다른 얘기 해볼까요? 여러분 영어 잘하고 싶으신 분들 너무 많잖아요. 그렇죠? 영어 잘하면 뭐 사실 옵션이 더 많이 늘어나서 뭐 내 내적인 즐거움을 누리는데도 좋고 외적으로 내가 직업을 잡는데도 영어를 잘하면은 나쁠 게 없어요. 그러면 여러분 하루에 두 시간씩 백 일만 해보세요. 하루에 두 시간씩 백 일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이냐면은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여러분 돌이켜보면 어떻게 계산해 보시면 되냐면은 고등학교 때 우리가 일주일에 다섯 번 영어 수업이 있었으면은 그게 우리가 고등학교 일 년 내내 들은 게 이백 시간입니다. 이백 시간이에요. 근데 그때는 어떻죠? 열심히 듣는 바-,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뭐 수업 열심히 안 들었거든요. 다 멍 때리고 딴 생각하고 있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. 뭔 소리죠? 우리가 고, 중고도 초중고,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 영어를 안 배웠습니다. 이제 근데 요즘 친구들은 초등학교 때도 배우나요? 아무튼 이 초중고에서 영어를 배우는데 뭐 사교육으로는 많이 배우니까 초중고에서 뭐 유치원 때부터 배우는 친구도 있으니까 아무튼 우리가 영어에 돈을 그렇게 많이 쏟아붓는데 우리가 영어 한마디 못하는 현실이 말이 되냐? 왜 못할까요? 이 꾸준함의 블락으로 설명하면 되죠. 강도 있게 공부해 본 적이 없어요. 그거를. 멍 때린다고 여러분 공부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런 식으로 그럼 멍 때리고 들고 있으면은 뭐 아랍어도 배워야 되고 뭐 포르투갈어도 배우고 다 배울 수 있어야죠. 왜 안 되죠? 블락을 쌓은 적이 없어요. 블락을 쌓은 적이 없습니다. 두 시간씩, 두 시간씩 백 일만. 영어 독립 같은 걸로 멱법칙으로 단어만 외우죠. 일단은 단어는 많이 끝낼 수 있습니다. 제가 몇 번 설명드렸잖아요. 빈도순으로 단어를 외우면 얼마나 막강하냐. 어떤 지문이든 이 천 단어로 커버되는 게 못해도 칠십 퍼센트, 이 이천 단어로 커버되는 게 못해도 팔십 퍼센트, 이 삼천 단어면 웬만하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다 커버됩니다.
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두 시간씩 정말 빡세게 백 일만 외워보는 거예요. 이게 우리 또 영어 독립은 제가 이제 의장으로 있는 회사잖아요. 이게 우리 회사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 영어 독립 서비스 신청하신 다음에 사정이 있으셔서 이래저래 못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삼십 일만 해보십시오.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여러분이 스스로 강도의 임계점을 정하세요. 삼십 분을 할 건가 한 시간을 할 건가. 예? 삼십 분을 할 건가 한 시간을 할 건가 정하세요. 안 되면은 해내야 되니까 십 분 정하세요. 저 요즘에 육육 챌린지를 시작해서 영어 독립 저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저도 만들어 놓고 초반에 비기너를 다 풀었는데 그냥 이틀 만에 다 풀었어요. 하루 만에 다 풀었나? 아무튼 시스템 점검하려고 빠르게 다 풀었는데 그동안 업데이트가 어마무시하게 돼서 아, 나도 이제 각 잡고 한번 해봐야겠다 했는데 뭔 핑계 저 핑계로 블락을 못 만들고 있었어요. 저 근데 육십육 일 동안에 블락 쌓을 겁니다. 그래서 벌써 저는 어, 비즈테크로 저는 천육백 번까지, 저는 암기는 아니죠. 왜냐면 다 알아요. 천육백 번 중에 아리송한 단어 세 개 있더라고. 이게 여러분 멱벅침의 힘이거든요. 이게 멱벅침의 힘입니다. 아리송한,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 단어가 있더라고요. 알고 있다고 착각했던 영어 메타인지가 낮았던 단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 재밌어요. 근데 저는 하루에 이거를 두 시간씩 공부하고 싶은데 저 육육 챌린지 노트에다가 저 스티커 붙이면서 하고 있거든요. 아직도 빵끝 웃는 스티커는 못 붙였어요. 아직도 빵끝 웃는 스티커는 못 붙였습니다. 왜? 제가 원하는 만큼 뭐, 뭐 여러 가지 핑계가 있겠죠. 사정이 있겠고. 그래서 못했어요. 근데 저는 어떻게든 꾸역꾸역 육십육 일 채워서 좀 큰 블락을 이번에 쌀 겁니다. 벌써 그냥 너무 행복해요. 그러면서 뭔가 깨달음의 즐거움도 있고 거기에 또 명언이 많거든요. 명언이 많으니까 그거 읽으면서 크크크 이러면서 그냥 너무 좋아요. 그 다음에 육육 챌린지 같이 하시는 분들이랑 너무 하니까 너무 좋고, 이거 이제 저한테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고. 요번에 요번, 요번 기수는 마감이 끝났고 아마 상산스키에서 논의를 할 거예요. 다음 기수를 모집할 건가 말 건가에 대해서. 그러면 또 공지가 뜹니다. 아마 다음 기수를 모집을 하면은 일 기 하셨던 분들도 연달아서 참여할 확률이 많아요. 왜? 백 일, 이백 일 공부하면 무조건 도움이 되니까. 그 다음에 거기 단톡방에 그런 게 나와요. 이걸 아셔야 돼요. 내 의지보다 중요한 게 환경 설정이에요. 다 거기서 뭐예요? 아, 그냥 혼자 있으면 포기했을 텐데 여러분들이 인증을 하니까 안 할 수가 없네. 그 다음에 저희가 거기 릴레이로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블락이 더 잘 쌓이는 거죠. 음? 아무튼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뭐 영어도 있고 스쿼트도 있고 독서도 있고 전공 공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인간관계도 있고 여러분 어떤 꾸준함을 통해서 블락을 쌓아야 됩니다. 근데 이 블락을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강도와 빈도, 강도와 길이가 적절하게 조-, 조합이 돼야 된다. 어떤 사람은 그냥 거의 강도가 영인 상태에서 뭔가 육십 일을 해요. 막상 재료가 없으니까 블락이 안 만들어집니다. 어떤 사람은 너무 강하게 그냥 좋은 재-, 좋은 재료를 모았어요. 근데 하루만 하니까 크게 못 만듭니다. 그냥 어느 정도 여러분 모래알로 벽돌을 쌓는다 그러진 않잖아요. 그렇죠? 벽돌을 만든 다음에 그거 벽돌의 크기가 다 다르겠지만 그걸 차곡차곡 쌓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나아가고 어떤 사람은 뒤처진다. 똑같은 노력을 해도, 비슷한 노력을 해도 그거를 자기만의 덩어리, 블락으로 만들어서 차곡차곡 쌓는 사람은 나아가고, 그거를 아쉽게도 잘 몰라갖고 약간 뭔가 체계적으로 노력하지 못한 사람은 자기만의 벽돌을 못 쌓고 있기 때문에 뒤처질 수도 있다. 이런 겁니다. 오늘 얘기는 되게 좀 꾸준함에 대해서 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어요. 저는 앞으로도 이거에 대해서 주구장창 말씀드릴 겁니다. 왜? 지난번에도 분명히 삼십 일 얘기했거든요. 좀 다른 방향으로. 근데 어떻죠? 분명히 그때 움찔움찔 하신 분도 있는 건데 저는 어떤 결론을 내렸죠? 오만 분이 봤으면은 오백 분만, 결국 뭐 오십 분만 진짜 꾸준하게 하셔서 자신만의 블락을 쌓으셨다 결론을 내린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. 블락을 쌓는 건 어려운 겁니다. 어려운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환경이 되어 드릴 거고 계속 리마인드 하면서 뭐 신박사 티비에서는 라이브도 하고 저희 제가 의장으로 있는 상상스퀘어에서는 어떻죠? 다양한 프로젝트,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는 어느 시점에서 뭐 영원하진 않을 거예요. 끝날 거예요. 그러면 뭐 빡독 X도 하고 빡독 X 성남도 하고 다양한, 어, 행사들을 통해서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블락을 쌓을 수 있도록 저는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힘드셔도 저희랑 함께 깍지 꽉 끼고 두 손 꽉 잡고 쭉 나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